이장님, 우와, 너무 멋있게 고추 모종 정식을 모두 <laughs> 마치셨는데, 고추 농사에서 가장 힘든 게 병충해 다음으로 그 곁순 제거라는, 그게 시간하고 노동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많이 농부분들이 힘들어 하신다고 그러는데, 이장님은 곁순 제거를 안 하신다고 제가 영상에서 봤거든요. 안 하시나요?
그치, 안 하지.
왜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안 하긴 고추 순이 있어야 하지. 곁가지가 나와야 하는 거지. 뭐 곁가지가 없는데 해. 아유 참. <laughs>
아니, 이장님의 고추에는 곁가지가 없다고요? 무슨 비결이라도 있나요? 비결 좀 알려주십시오.
비결 있지. 아주 뭐 멋진 비결이 있어. 곁가지가 왜 나오는지 나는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있지. 곁가지는 많이 나오는 이유는 두 가지야. 이거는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데 이게 유기물 함량하고 수온이야. 아주 뭐 이렇게 간단한데 요거를 잘 지키는 게 이제 비결이라는 것이지. 그래서 나는 내가 모종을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키우고 요거를 또 정식을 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유기물 함량과 지열, 물의 온도 이런 것을 모종 때부터 정식할 때까지 이거를 꾸준하게 나는 정확하게 지키기 때문에 곁가지가 안 나오는 것이지. 곁가지가 안 나온다고 이유를 이렇게만 얘기하면 또 뭐 대단한 설명이 될 것 같지는 않아. 그래서 정확한 그 설명을 더 부가적으로다가 한다 그러면, 곁가지가 나오는 이유는 유기물 함량과 물의 온도라고 그랬는데, 유기물 함량이 부족하다는 것은 고추가 많은 가지를 만들어서 유기물 함량을 얘도 맞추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이지. 자, 이게 하나가 들어있고, 두 번째는 온도가 너무 낮으면 얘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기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종족 번식을 빨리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되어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얘는 지금 많은 곁가지를 빨리 만들어서 유기물 함량도 맞춰준과 동시에 종족 번식을 빨리 해야 되는 그 의무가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곁가지가 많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지금 잘 맞춘다 그러면 곁가지가 이렇게 지금 없는 것이지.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정식을 해서 놔뒀지만 지금 곁가지가 없다고 그래서 안심할 게 아니라 얘네들이 뿌리를 받고 자라기 시작하면 보통 곁가지가 먼저 나온다는 것이지. 그래서 굉장히 아마 여러분들이 곁가지 하는데 많은 시간을 버리고 있어. 그래서 내가 당부를 좀 해야 돼. 어떻게 당부를 하냐? 모종을 키우시는 분들과 농부 여러분들한테 다 당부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 모종을 키우시는 그 공급해주는 여러분들은 정말 고생 많으시지. 1월 달서부터 여태 그 온실에서 많은 노고를 해주시는데 꼭 유기물 함량과 물의 온도를 맞춰서 얘네들한테 좀 충격을 안 주는 방향으로다가 농약 주고 영양제 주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사실은. 우리는 이런 자연의 어떠한 거를 좀 잘 갖고 이렇게 가고 싶은데 모종 키우시는 분들이 너무 정성을 들여서 그런 게 좀 아쉬워. 뭐 정성을 들인다는 것은 내가 얘기하는 것은 유기물 함량과 물의 온도를 좀 맞춰서 모종을 좀 잘 좀 키워서 내보내면 곁가지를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자, 거기서 또 멈추지 말고 농부 여러분들한테 또 당부를 또 해야 돼. 자, 좋은 모종이 나왔다 하더라도 이 모종을 여러분들 토지에 유기물 함량이 안 맞는다, 너무 일찍 내서 지열이 낮은데 또 모종 정식을 했다, 이렇게 한다 그러면 그것 또한 얘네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유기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많은 것을 만들기 위한 자연의 현상으로다가 곁가지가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지. 너무 모종을 일찍 심지 않는다. 그리고 고추 정식을 할 곳에는 유기물 함량을 좀 들 수 있으면 많이 넣어서 얘네들을 안심시킨다. 이렇게 하면 아마 올해 고추 곁가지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 거야. 그리고 아마 내 얘기를 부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맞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봐. 어떻게? 아마 올해 처음 고추 모종을 내신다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 그거를 뭐 어떻게. 그렇지만 몇 년 동안을 이렇게 고추 모종을 내시면서 경험을 한번 쭉 한번 돌아봐. 맞아. 언제는 곁가지를 내가 몇 번을 땄는데도 생겼어. 그런데 어느 해는 한두 번 따고 말았어. 아마 그런 기억이 아마 나실 거야. 그거는 어떠한 그 시절에 따라서 온도나 유기물 함량이 어느 정도 맞았을 경우에 그런 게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해서 내가 지금 얘기하는 유기물 함량과 온도의 중요성, 이거를 잘 하시면 아마 고추는 곁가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노동을 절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확한 식물의 자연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따라서 식물을 정확하게 안다면 여러분들은 일, 노동, 많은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뒷짐지고 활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나만의 성장, 자연과의 대화, 이것을 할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좋은 농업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고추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유기물과 온도를, 물의 온도를 잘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